말띠는 밝고 활발한 성격을 지니고 있으며 자유분방한 기질로 인해 새로운 일을 과감하게 시작하는 면모가 두드러진다고 전해집니다. 이런 말띠가 봄을 맞이하면 날씨가 점차 따뜻해지고 생동감 넘치는 나무의 기운이 더해져 여러 방면에서 운이 상승하기 쉬운 시기를 맞이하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봄에 꽃과 나무를 곁에 두고 가꾸면 말띠 특유의 적극성과 자유로운 에너지가 더욱 안정적이면서도 풍요로운 형태로 발휘되어 재물운 건강운 애정운 모두에 긍정적 작용을 불러온다고 전해집니다. 재물운을 도모하고 싶다면 새순과 잎이 봄볕을 잘 받아 빠르게 자라고 동시에 돌보기에도 비교적 수월한 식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페페로미아는 잎이 작고 둥그스름하며 반들거리는 윤기를 띠는데 봄철에는 잎 색이 더욱 선명해지면서 공간에 환한 분위기를 불어넣는 특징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말띠가 가진 역동적인 기질에 페페로미아의 잔잔하지만 끈기 있는 성장을 더하면 재물과 관련된 아이디어를 좀 더 적극적으로 구현해 볼 수 있다는 해석이 이어집니다. 홍콩야자라 불리는 쉐프렐라의 한 품종도 재물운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잎이 부채처럼 넓게 펼쳐지며 봄에 새 잎이 나올 때마다 말띠의 활동적이고 모험적인 성향을 부드럽게 받쳐주어 재물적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해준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건강운을 위해서는 실내 공기를 개선하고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하는 식물을 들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디펜바키아는 넓은 잎에 화사한 무늬가 있어 봄의 싱그러움과 잘 어우러지며 공기를 맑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탁월하다고 전해집니다. 말띠는 한 곳에 오래 머무르기보다 바깥 활동이나 적극적인 행보를 좋아해 피로를 쉽게 느낄 수 있는데 디펜바키아처럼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하는 식물 덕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체력을 보충하기 쉬워진다고 합니다. 율마도 봄이면 초록빛 잎이 더욱 생생해지면서 피톤치드를 방출해 몸과 마음에 신선함을 전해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말띠가 봄철 활력을 마음껏 발산하려면 율마의 맑고 밝은 에너지를 실내 공간에 두어 피로 누적을 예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해석이 이어집니다. 애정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화사한 색감을 지닌 봄꽃이 제격이라고 합니다. 시클라멘은 여러 색깔의 꽃잎이 고운 곡선을 이루어 피어나면서 주변 공기를 밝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데 말띠의 호기심 많고 친화적인 기질과 시너지를 내기 좋다고 여겨집니다. 봄 햇살을 받으면 시클라멘의 꽃이 더욱 또렷한 색을 띠며 싱그러운 향을 풍기는데 이를 돌보는 과정을 통해 말띠는 자연스럽게 감성 표현을 익히고 타인과의 소통 능력을 넓힐 수 있다고 합니다. 히아신스도 봄의 대표적인 구근 식물로 풍성한 꽃송이가 피어나는 시기에 향기가 널리 퍼져 주변을 부드럽게 감싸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말띠 특유의 열정적인 면모에 히아신스가 주는 로맨틱한 감각이 어우러지면 부부나 연인 간의 관계가 더욱 활기차고 따스하게 유지된다는 전통적인 해석이 전해집니다.
이처럼 봄은 말띠가 가진 자유롭고 열정적인 성격에 나무의 성장 에너지를 보태 여러 운세를 동시에 끌어올릴 수 있는 절호의 시기라고 합니다. 재물운을 위해 페페로미아나 홍콩야자 같은 식물을 돌보면서 잎이 자라는 모습을 세심하게 살피고 물 주기와 빛을 조절해주는 습관을 들이면 말띠가 가진 모험심과 추진력에 안정감이 더해져 금전적인 성과를 기대하기 쉽다는 분석이 이어집니다. 건강운을 위해서는 디펜바키아나 율마처럼 공기 정화와 실내 습도 유지에 유리한 식물을 곁에 두고 말띠가 과도하게 에너지를 소진할 때마다 이들 식물에서 풍기는 자연의 기운으로 체력을 보충할 수 있도록 돕는 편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애정운을 돋우고 싶다면 시클라멘과 히아신스 같은 봄꽃을 곁에 두어 말띠의 에너지 넘치는 성향에 부드럽고 감각적인 요소를 보태는 것이 좋다고 전해집니다. 결국 말띠가 봄에 꽃과 나무를 키우는 일은 자신이 가진 활달함과 열정에 따뜻하고 차분한 봄의 기운을 균형 있게 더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물운과 건강운, 애정운을 고루 챙기려면 식물을 선택하는 단계에서부터 관리 방식에 이르기까지 세심하게 신경 써야 하는데, 말띠는 원래 추진력이 강하고 활력 있는 성품을 지녔기에 주어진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면서 식물을 돌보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즐거움과 책임감이 결합해 식물에게도 건강한 생명력을 선사하고 그 과정에서 말띠 자신 역시 한층 성숙하고 너그러운 마음가짐을 얻게 된다고 전해집니다. 이렇게 자연과 맞닿아 있는 생활 속에서 봄이 주는 생동감을 가득 채워 넣을 때 말띠의 운세는 더욱 빛을 발하며 긍정적 결실을 맺는다고 합니다. 이것이 말띠에게 봄 식물을 권장하는 이유라고 전해집니다. 지금까지 말띠 선생님들이 봄에 키우면 좋은 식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와 잘 맞는 식물을 키우면 운이 상승하고 부족한 기운을 채울 수 있습니다. 오늘 햇살이 참 좋습니다. 가끔은 밖으로 나가 산책도 하시며 싱그러운 봄을 즐겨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